그럼 최근에 했던 종게임 중에 제일 재밌게 한 건 뭐야?
어 나 소방관 시뮬레이터 재밌었어.
소방관 시뮬레이터? 아, 시뮬레이터 게임 좋아하는구나.
오 새로 나왔어. 이게 지금 약간 시뮬레이터 게임을 좀 같이 하는 애들이 있고 그냥 종겜 합방류를 같이 하는 애들이 있는데
<clears throat> 응, 응. 아, 시뮬레이션 동아리가 있어?
약간? 근데 동아리는 사실 아니고 그냥 재밌는 시뮬게임 발견했을 때 찾아오는 애들이 있어.
그건 멤버가 누군데?
<laughs> 왜 그렇게 갑자기 그렇게 다운된 텐션으로 무- 물어봐?
아니, 그냥 궁금해서.
어. 어 일단은 그 마왕 공이일육이랑
응,
마다옴이랑
응.
어 어 얘 예다야.
왜, 왜 나는 안 불렀지?
킹냥아.
어, 어?
아 이제라도 부르면 되지. 왜 과거를 가지고 그래.
나도, 나도 시뮬레이션 게임 참 좋아하는데.
아 너도 시뮬레이션 게임 좋아해?
어, 엄청 좋아하지.
혹시 추리 게임은?
나 추리 게임 방탈출 미쳐.